수부도시인 춘천에서 민선 8기 시장으로 당선된 육동한 당선인은 기재부 관료 출신의 행정가입니다. 앞으로 춘천시정에 적지 않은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백승호 기자가 육동한 당선인을 만나 시정 방향과 운영 철학을 들어봤습니다.
춘천시의회 옆 건물, 이곳에 춘천시장 인수위원회 사무실이 차려졌습니다. 인수위원회에는 조명수 전 행정부지사를 비롯해 대학 교수와 전 언론인, 강원연구원 위원들로 구성됐습니다. 육동한 춘천시장 당선인도 당분간 인수위원회로 출근해 춘천시의 업무 보고를 받게 됩니다. 육 당선인은 현재 춘천시청 조직이 시민과 잘 소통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며 일부 개편을 암시했습니다.
모든 일은 이제 시스템적으로 통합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왜냐면 우리가 닥치는 사안들이 너무 복잡하고 여러 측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시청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이 갖춰지고 있는지.
또 춘천시가 직면해 있는 현안 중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시내버스 문제를 꼽았습니다. 춘천 시내버스는 운영 방식 결정과 함께 버스 환승과 노선 문제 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시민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불편해하고 한 어떤 <laughs> 경우에는 화가 나신 그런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굳이 말씀드리라면은 뭐 버스 문제라든지 이런 버스 노선 문제 이런 것들이 되겠죠.
춘천시의 장기 과제로는 첨단 지식 산업도시로의 도약과 춘천만의 교육 모델 만들기라고 답했습니다. 춘천시와 기업, 경제 관련 단체가 플랫폼을 만들어 기반을 다지고 지역대학이 인재 육성과 연구 성과를 내면 춘천을 첨단 지식 산업 도시로 만드는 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에서도 춘천 미래교육 연석회의를 통해 춘천 사회가 힘을 합치면 학생들의 학력 향상과 다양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경쟁력도 있고 소위 말하는 인성면에서도 탁월하고 특성화 교육을 잘해서 아이들이 재주도 많고 하는 춘천만의 어떤 교육 모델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육동한 당선인은 공직자는 고객인 시민 입장에서 일하고 성과를 만들어 보람을 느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자신은 행정가지만 춘천시 의회와 협치를 위해 정치도 잘하겠다며 시민들이 지켜봐달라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